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사인 드렸죠. 자, 셀리드 유월 십팔일 날 신호가 네 개 나왔으니까 이거 잡아야 된다. 자, 육천삼십 원. 자, 종가에 잡아드렸어요. 잡으시면 돼요. 자, 저는 신호 나오면 바로 사인 드립니다. 자, 이 방에서는 제가 사세요, 파세요, 사인 대기하세요, 이 내용을 말씀드려요. 자, 이 방은 여러분들 수익만 내는 방이니까. 그리고 무료방이에요. 무료, 공짜. 그 주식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다 들어오세요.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되죠. 단기 고점에 잡을 일이 없어요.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니까 수익을 낼 수밖에 없죠. 자, 방 입장하세요. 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 텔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방 입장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 방에서는 상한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매일같이 타점 잡아서 급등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금일장에도 수익 내드렸죠. 자, 보시면은 자, 어떤 종목으로 수익 내드렸냐. 자, 웹캐시 제가 십삼 일날 잡아드린 종목이죠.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 잡아드리고, 자, 요 수익도 챙겨드리고, 자, 중간중간에 신호 나왔을 때 잡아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상승. 얘 또 갑니다. 아, 이거 뚫어야죠. 어때요? 방 입장 하셔야겠죠? 자, 또 있습니다. 자, 비큐에이아이 이틀 전에 상한가 기록했는데 또 갔어요. 상한가. 지난 십육 일자에는 장중에 상한가 다녔는데 십칠 일날 신호 두 개 또 나오고 슈팅 빵. 맞죠? 자, 신호가 두 개씩 나온다. 곧 급반등 예고한다 그랬죠? 제가 이때도 잡아드리고, 자, 요때도 잡아드렸죠. 지난 삼십 일에도, 지난 오월 십오일에도 잡아드리고, 자, 요 수익 챙겨드리고. 와, 이거 봐요. 얘도 장중 상한가 다녔어요. 뭐 상한가로 수익 내는 거 뭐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방 입장 하세요. 자, 또 있죠? 에르코스. 자, 봐봐요. 에르코스. 에르코스는 뭐 짧은 수익만 나왔어요. 자, 그런데 자, 지난 십 일에 사인 드렸죠. 이 타이밍에. 그리고 하루에 신호가 더 나왔죠. 두 개 더 나오고 결국에 이십 퍼센트대 급등 나왔죠. 요거 수익 챙겨드리고, 자, 또 잡아드렸죠. 또 잡으시라. 또 올라갔죠. 팔 퍼센트대 상승. 어때요? 수익 내기 쉽죠? 단기 급등 수익 며칠 안 걸리죠. 자, 또 있어요. 코나아이. 자, 웹캐시랑 같이 지역화폐 관련주죠. 지역화폐 대장주. 자, 보세요. 코나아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잡아드리고 십 퍼센트대 수익 챙겨드리고 또 잡아드렸어요. 십구 퍼센트대 상승. 제가 십삼 일날 잡아드렸죠. 육만 팔천칠백 원, 팔만 원 돌파. 굳이 여기서 잡을 필요 없죠? 어때요? 방해 입장 하셔야겠죠. 제가 이런 종목들로 엄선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방에 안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손해예요. 매일같이 급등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무료방이니까 다들 들어오시고.